캐드로 도면을 그리기 전에 먼저 축이 무엇인지 이해를 하셔야 편하실 것 같아서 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일할 때는 X축, Y축 방향만 알아도 작업이 다 가능하지만 시험을 보실 계획으로 배우시거나 3D 개념도 공부할 계획이 있으시면 기본 개념으로 아셔야 해요. WCS 표준 좌표계란. 캐드 프로그램을 열면 왼쪽 하단에 좌표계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2D에서 X축은 좌우 방향을 의미, Y축은 상하 방향을 의미합니다. X축과 Y축이 0, 0 지점일 때 괄호 0,0 괄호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쉽게 예를 들어서 자로 예를 들면 X축에서 0cm 지점과 Y축에서 0cm 지점 의미예요. 물론 캐드에서는 센티미터가 아닌 밀리미터로 계산해야 하는 게 기본이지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센티미터로 표현을 한 거예요. 이 점 헷갈리시지 않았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캐드는 밀리미터로 계산, 밀리미터로 표현 이 기본입니다.
그림에서 빨간색 0이 X축 숫자를 의미하고 파란색 0이 Y축 숫자를 의미해요. 그럼 괄호 10,0 괄호 위치를 알아봐요. 숫자에서 양수와 음수가 캐드에서도 적용이 되는데요. X축은 플러스 10, 즉 0에서부터 10만큼 이동한 숫자를 의미합니다. Y축은 0, 즉 Y축에서 0 지점을 뜻해요. 그럼 괄호 다시 6,0 괄호 위치는 숫자에서 양수와 음수가 캐드에서도 적용이 되는데요. X축은 마이너스 6, 즉 0에서부터 마이너스 6만큼 이동한 숫자를 의미합니다. Y축은 0, 즉 Y축에서 0 지점을 뜻해요. 자, 이번에는 그림을 보면서 계산해봐요. 정중앙에 WCS 좌표계가 보이시나요? 제가 임의로 숫자를 하나하나 적어서 표처럼 표현을 해봤는데요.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절대좌표와 상대좌표를 배울 때 곧바로 배우면 당황하시는 분도 계시기 때문에 배우고 넘어가는 거예요. 숫자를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배워봐요.
마이너스 7,2는 X축에서 마이너스 7만큼 이동한 위치와 Y축으로 이만큼 이동한 위치가 만나는 지점이 마이너스 7,2가 됩니다.
3,4는 X축에서 3만큼 이동한 위치와 Y축으로 4만큼 이동한 위치가 만나는 지점이 3,4가 됩니다.
6,6은 X축에서 6만큼 이동한 위치와 Y축으로 6만큼 이동한 위치가 만나는 지점이 6,6이 됩니다.
2,-3은 X축에서 이만큼 이동한 위치와 Y축으로 마이너스 3만큼 이동한 위치가 만나는 지점이 2, 마이너스 3이 됩니다.
6,-6은 X축에서 6만큼 이동한 위치와
Y축으로 마이너스 6만큼 이동한 위치가 만나는 지점이 6, 마이너스 6이 됩니다.
마이너스 5,-4는 X축에서 마이너스 5만큼 이동한 위치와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이동한 위치가 만나는 지점이 마이너스 5, 마이너스 4가 됩니다. WCS 좌표에 대해서 배워봤으니 다음 시간에는 UCS 사용자 좌표계에 대해서도 배워봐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